사진작가들은 거리의 철학자라고도 합니다. 늘 거리에 걸어 다녀야 되고 늘 생각해야 되고 우리 존재하는 모든 것이 가치가 있듯이 그게 사진의 오브제이기도 하고 시의 오브제이기도 하는 것처럼 늘 저희들은
제가 왜 이 제목을 했나 하면은 요즘 엄청 책들이 많이 쏟아져 나와요. 그래서 우리 그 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좋은 제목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사실은 저는 조금 이렇게 바꿔서 좀 딱딱하고 재미없을지라도 뭔가 좀 다른 컨셉으로 해보고 싶다. 제목 자체를.
선생님이 이제 파리에 다녀오시면서 그곳의 거리와 사라져갈 이 병방의 거리와 너무 닮은 점이 많아서 마음이 가셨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런 자리를 한번 하고 싶다 하셔서 자리를 마련했는데 너무 의미 있고.